십이월 금리 인하 할 수밖에 없다. 금리 인하 제대로 안 하면 노동시장 잘못하면 박살 날 텐데 파월 그 무게 견딜 수 있냐.
음.
어, 사실상 할 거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아니나 다를까.
음. 그쵸.
일단은 보통은 이제 얘네들이 이제 미래 가치를 좀 선반영을 많이 하는 경우가 있다 보니까 어, 돈이 많이 풀리면 풀릴수록 투자가 많이 들어와요.
그쵸.
예, 그리고 뭐 수급도 많이 들어오고 제약인데 사실 얘, 얘네들 있죠.
맞아요. 네.
이런 기술이 중요한 애들.
음, 성장주들.
어, 어, 그리고 건설 같은 경우는 뭐예요? 어, 시중에 돈이 많이 풀리면 어, 집값 올라가면서 사람들 너도 나도 집 살 거 아닙니까?
그쵸.
어, 그래서 이제 건설도 이제 포함이 되는데, 그리고 원자재는 아, 아직까지는 조금 애매해요.
음.
자재값으로 보면 지금 당장 공략해도 나쁘지 않지만 그렇게 공략해도 좋을 만한 종목들 이미 고점을 다, 어, 달성을 했더라고요.
그쵸.
예, 그래서 얘도 좀 아닌 것 같고, 건설은 일단 넘겨.
음. 네, 일단은 조금 뒤로.
예, 예, 이게 좀, 좀 더 자세하게 봐야 되는 부분이라서 이건 좀 넘기고요.
음.
그래서 우리가 봐야 될 거는 뭐냐? 바로 제약입니다.